까불루.
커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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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러.
아. 자. 드세요.
먹어도 됩니까?
맛있게 생겼네. 잘 먹겠습니다. 어떤 행사지? What is this?
The cremation.
Cremation?
Yeah.
Creamy 신?
뭐지?
Creamy? Creamy? Crime? 범죄?
새로운 음식. 사태, 풍립, 무슨 면까지. 맛있게 드세요.
난 돼지가 되겠습니다.
짠.
짠.
호이.
바뀌었다 그때.
어, 그렇네.
내게 이거다.
내놔, 내꺼.
그게 약한 거다.
어, 레몬 좋아.
내 건 맛있는 거다.
짠. 오야. 소리 좋다.
물소리랑 개구리 소리 들리는 거서.
프로포즈 받았지롱. 너무 좋다. 장난 아니지 않다. 학교 소리다, 진짜.
느낌. 따라라라 따다 따. 원주민이 들어가는 길. 우가차차 우가차차. 따라라따. 어제 타다 죽을 뻔한 그네.
우리의 집 짠.
난장판인 건 지워주시고.
여기서 잤다는 걸 증명해야 돼. 짠. 화장실 필수죠, 화장실. 따라따라딴. 원시인 화장실을 공개합니다. 따라라라.
예이.
두둥탁.
좋아. 민경이가 골랐어.
아, 진짜 충현이가 이런 거 잘 골라.
민경이가 골랐다고.
충현이가 이런 건 잘 찾더라고.
조식 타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나 이거 그때 중국에서 먹었을 때 맛있다고 했던 거 이거거든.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람이니까 나무에 눈을 주지.
와, 너무 예뻐, 오빠. 너무 예쁘긴 하다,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최고다.
뭐하니? 이리 와라. <laughs> 오, 장난 아니야. 날씨가 너무 좋다.
수가 있습니다.
다 이용.
아주 중요하니까요, 여자는.
Bali 스타일.
커플룩.
나름 커플룩. 사진 잘 나오잖아.
가이드가 늦게 와. 기다리는 중, 가이드 기다리는 중.
어우씨, 가슴 좀 커 보이네.
<laughs>
바로.
A few moments later.
또 천국이다. 하얏트는 항상 천국이네. 우와.
Good.
맛있다.
맛있다? 오리가 떠다니는 하얏트. 장난 아니다.
와.
길을 잃었어.
나
너무 예쁘다. 우와. 저 흐뭇한 얼굴을 보라. 뭐가 이렇게 흐뭇하게 만들었어. 우와. 예이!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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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예, 역시 또 좋아 하얏트.
오, 이번에 그것도 있어.
짜잔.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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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맞아, 테라스도 있더라. 화장실 하나 더 있고 테라스 있고 완전 큰 테라스 있고.
와, 여기도 테라스가 있어?
어떻게 열지요? 이걸 열어!
오픈.
됐다.
따라라라따. 와, 미쳤다.
짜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와, beach야?
와.
미쳤다. 바로 앞이네.
진짜 미쳤다.
오. 아, 이 꽃 향이 너무 좋아. 어떠십니까, 충현씨?
개존맛.
<laughs> 안녕. 가자!
가자! 그래도 뭐
사기 먹고 들어왔지만 그래도 <laughs> 싸게 갔어.
싸게 갔다. 나름 <laughs> 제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어이가 없겠지. 그래서 아니 이 한국인들 진짜 이러면서 <laughs> 장난하나 지금. 그래 말고 택시 탔는데 지금 한 사람당 1,500원이라고?
아,
게다가 두 사람에 1,500원이야.
<laughs> 제가 진짜 억울해서, 아,
진짜 안 돼! 안 된다고!
제가 진상 손님이다 이러면서 갔을 수도 있겠다.
현지인을 상대로 사기를 쳤어.
50,
50달러 그랬는데 15 주고
15, 오케이. 아, 샤워하니까 얼굴이 아주 그냥 반딱반딱하구만.
반딱반딱.
어?
<laughs> 맞아.
이게 샤워의 중요성이야. 이 전 영상을 보면 다 죽어있다고.
<laughs> 리얼 현지식. 현지 양꼬치 맛있겠다. 맛있다.
응?
Small ya.
이거는 라이스 케이크.
라이스 케이크?
이거는 무슨 lamb 스프.
양 블레잉 뭐 어쩌고 램.
이거는 양꼬치. 두 번째 현지식.
그니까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오. 냄새가 미쳤어, 민경아.
진짜?
그건
오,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 죽인다. 계란도 있어.
Thank you.
Makasih.
Makasih, makasih. 근데 왜 쉬지? 바나나가 쉴 수가 있나?
맛있나요? 아, 이렇게 급 풋 마사지.
물 되게 빨리 빠졌네, 이번에.
그래?
빠지지 않았어?
아, 약간 빠진 것 같다. 내 봉숭아. 킹받나. <laughs> 한 장의 콜라보레이션.
빠라바라빠 빠라바밤.
너무 예쁘다. 아침부터. 이야, 찍고 있거든.
동영상 안 찍고 있는데.
좋아. 조식 안 먹으면 아쉬울 뻔했다.
그러게.
반딱반딱.
얼굴을 안 씻으니까 더 <laughs> 반딱반딱한데?
그치, 반딱반딱.
씻으면 안 되겠는데?
Thank you. 야시장 좋다. 많다 보겠는데?
근데 그래도 수영복 입고 오려고 잘한 것 같아.
맞아.
오고고 내 완전 어떡해.
그치, 그치, 똑똑하지?
아, 맛있는 냄새.
왜 여기 예쁘다. 동네가 너무 예쁜데?
많다 많다 많다.
<laughs> 약간 귀엽다, 색깔이.
주황 색깔.
응. 아, 너무 좋은데? 색감이?
The way we go to Manta Bay, we check condition first. Hopefully weather is good.
아우! 아, 뭐야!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헤이! 너무하잖아요.
아! 아! <laughs> 방금 좀 심했다. 아! 실실 빙땅.
와, 엄청 차가워 보이는데?
<laughs> 엄청 차가워. 벌써 아쉽잖아.
아, 오늘의 마지막 밤인데 그러고 보니까.
응. Thanks a lot. 사누르 마지막 저녁.
아니지, 마지막 저녁은 그거지.
Night view.
하지.
우리의 첫 룸 서비스.
룸 서비스!
<laughs>
짜네. 살찌겠다. 인도네시아 와서 진짜.
난 이미 찐 것 같아.
이 새끼 너무 잘 먹는 것 같아.
<laughs> 못 먹는 것보다 훨씬 나아. 우리가 열심히 필터 끼고 생수로 마지막에 헹구고 이래가지고.
어떻게든 살아남겠다.
응. 살아남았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닌가? 망고도 못 먹겠다.
괜찮은데? 맛이 너무 좋아.
달지 않아.
잘 먹겠습니다. 뚜악. 슈.
슈.
맛있겠지.
그러네. 진짜 이쁘네.
와, 천국이야.
민경아, 그렇게 내린다고 어떻게 해야 얇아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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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각도인가? 아니야, 이 각도. <laughs>
하얏트 스위트룸.
안녕, 스위트룸.
바이바이.
Bye, さよなら.
안녕.
따라따라따.
<laughs> 예.
수영장. 너무 좋잖아. 5만원짜리 치고.
오, 장난 아니다. 허니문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셨지롱. 이야. 핫뚜. 핫뚜. 핫뚜.
여기서부터 약간 메인 거리 느낌인 것 같아.
아. <laughs> 신난다.
우붓의 좀 깨끗한 버전.
맞아. 약간 우붓 깨끗한 버전. 여기 있는 것 같아. 40, 41 이렇게. 진짜 어디 가나 있니.
동양 사람들은 이걸 다 좋아하나 봐.
그런가?
일본에는 그것도 있대.
뭐?
짠. 이거 맛있겠다. 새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새우 파티. 한 세네 마리 나왔나 지금?
4마리.
4마리. 100g에 4마리. 엄청 크다 근데 나시고랭. 가보자. 프린스파. 엥? 엥? 두둔.
프랑스가 맞아. 진짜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어. 뭔가
쿠데타.
이름이 뭔가 한국스러워.
그러네. 가보자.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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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바이바이. 진짜 핫해. 맛있는 냄새 나잖아? 여기서 요만한 어깨.
<laughs>
내가 이렇게 안 나와.
봅시다, 코코마트. 누구세요?
저기요. <laughs>
<laughs> 4,000원짜리 물건 찾아 산말리. 진짜 매워.
버리는 게 아니지. 이게 인도네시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는 거지.
안녕, 알밥.
사진 너무 좋았어.
그래? 다행이네. 공항에 35,000원짜리 밥. 얼마나 맛있어서 35,000원인지 먹어보자. 제발.
건드리지 마십시오.
경보, 경보, 이충효과 발동. 열심히 찾아보는 충현씨. 충현사마 효과.
깨끗한 공항, 깨끗한 공항.
국뽕이 차오른다. <laughs> 나의 조국.
아무 데서나 화장실을 갈 수 있어. 하지만 내일 출근.